어릴 적 엄마가 해주시던 그 추억의 맛. 스팸 감자조림 다들 좋아하시죠? 오늘은 그 스팸 감자조림을 더욱 맛있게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침샘 폭발 준비하시고 레시피 공개합니다. 재료 준비 이게 찐이야. 자, 먼저 필요한 재료들을 꼼꼼하게 살펴볼까요? 으깬 감자, 스팸, 양파, 당근, 대파, 그리고 간장, 설탕, 올리고당, 참기름, 후추, 마늘. 이 정도면 준비 완료. 특히 스팸은 큼직큼직하게 썰어주는 게 포인트. 그래야 씹는 맛이 일품이거든요. 아, 그리고 감자는 푹 익도록 삶아주는 거 잊지 마세요. 썰고 볶고 조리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양파와 당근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대파는 송송 썰어주시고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스팸을 노릇노릇하게 볶아줍니다. 스팸이 살짝 구워지면 양파와 당근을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 이때 마늘을 살짝 넣어 향긋함을 더해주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양념 투하 마법의 시간. 자, 이제 감자와 양념을 넣고 졸일 시간입니다. 간장, 설탕, 올리고당, 후추를 넣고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감자가 양념에 잘 스며들도록 중불에서 은근하게 졸여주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팁 하나. 마지막에 참기름을 살짝 둘러주면 풍미가 훨씬 살아난다는 사실. 아, 상상만 해도 군침이 도는군요. 마무리 그리고 맛있는 한 입. 자, 이제 거의 다 됐어요. 대파를 넣고 살짝 볶아주면 향긋한 파 향이 코를 자극하죠. 자, 이제 그릇에 예쁘게 담아볼까요? 으깬 감자와 스팸, 양념이 어우러진 이 환상의 조합. 한 입 딱 먹는 순간, 아, 이 맛이지 라는 탄성이 절로 나올 거예요. 밥도둑이 따로 없죠. 꿀팁 대방출. 자, 여기서 꿀팁 하나 더. 혹시 매콤한 맛을 좋아하신다면 청양고추를 살짝 넣어보세요. 느끼함은 잡아주고 입맛을 확 돋워준답니다. 그리고 감자를 으깨지 않고 깍둑 썰기해서 조리면 또 다른 식감을 즐길 수 있어요. 정말 꿀팁 맞죠? 오늘 알려드린 스팸 감자조림 레시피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죠? 오늘 저녁 가족들과 함께 추억의 맛을 느껴보세요. 분명 행복한 밥상이 될 거예요. 그럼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